쉴낙원 화이팅!
오산에 있는 쉴낙원 아니고 쉴낙원입니다. 낙원에서 쉬라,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행사에서 해가 비친 쉴낙원. 네, 장례가 아니라 내나무. 자, 오늘 오산 장례식장 5주년 기념 흰 화면에 까만색 PPT로 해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해도 깔끔하네.
오늘 개원 5주년을 맞아서 개원 기념일을 줄여서 FD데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공부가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아무튼 제가 오산 화성 이쪽에서 오산경찰서나 또 화성 동탄경찰서, 또 화성 서부경찰서에 검안 촉탁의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시체검안도 많이 하고 하는데 이 시체검안을 하면서 이 지역의 장례식장 한 10개 이상을 직접 가서 보는데 우리 화성
다음 축하의 말씀으로는
안녕하십니까. 쉴낙원 오산 동탄점 원장 김동훈입니다. 예, 바쁘신 와중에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아오공 메디케어 개발팀 책임 최입니다.
저기 오산 행정구역 기준으로는 동탄이 너무 가까워서 좋아요. 네.
식사 시간에 여기 저기
아, 8호실하고 한번 열어볼까요? 식당.
가족실이. 사진 요거 누르면 사진 찍히거든요.
네. 같이 찍고.
네, 좋습니다. 가까이 근접으로 한번 찍고.
쉴낙원 화이팅!
촬영하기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촬영차가 와도.
여기는 우와,
물을 좀 많이 붓는 편인가요? 조금 붓는 편인가요?
저는 뭐 중간 정도 아니에요.
우와,
다 여기서 찍은 거예요?
야,
네, 여기서 다 찍은 거예요. 요 뒤로도 이게 23년 11월까지 붙인 건데
옛날에 예, 23년에 붙였네.
그 뒤로도 한 20번 더 찍고 최근엔 네.
20편.
상조업계 1위 프리드라이프가 장례식장의 새로운 기준을 만듭니다. 신개념 호텔식 장례문화공간, 쉴낙원 오산 동탄 장례식장, 조문객과 유가족을 위한 품격 높은 시설과 다양한 편의공간, 정직과 정성으로 예우를 다하는 국내 최고 수준의 서비스. 쉴낙원 오산 동탄 장례식장이 여러분의 가족이 되어 함께하겠습니다. 쉴낙원 오산 동탄 장례식장.